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욥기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매우 잘 알려진 어, 찬양인 어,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부르고 나서 묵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배와 찬양 어, 집 오백육십이 장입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예, 오늘 어, 본문은 어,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 절이고요. 제목은 어, 위풍당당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본문은 삼십일 장 전반부에 이어 욥이 무죄의 서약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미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아마도 당시 법정에서 어, 고소인은 피고인의 유죄를 주장하는 고소장을 제출한 반면 피고인은 고소인이 주장하는 죄목에 대해 해명하며 자신의 무죄를 맹세하는 서약서를 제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 삼십오 절 그리고부터 삼십칠 절에서 욥은 하나님이 재판장이신 하늘 법정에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서약서를 제출하며 서약 곧 맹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며 자신의 무죄를 항변하는 일은 구약성경 민수기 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과 열왕기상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민수기에서는 간음의 죄를 저지른 것으로 의심되는 여인으로 하여금 성막에 가서 하나님께 무죄의 맹세를 하도록 하며 만약 그 맹세가 거짓된 것으로 드러나면 하나님의 저주를 기꺼이 받겠다고 약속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또한 열왕기상에서는 만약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죄를 저지른 것으로 의심될 경우 성전의 제단 앞에서 무죄를 맹세하도록 하며 그것이 거짓으로 드러날 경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욥은 자신의 죄목들에 대한 무죄를 항변하며 만약 그것이 거짓일 경우 이러저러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마땅히 받을 것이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곧 팔 절과 십이 절, 이십이 절, 그리고 사십 절 등의 그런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에 대한 경고가 나오는데요. 팔 절과 사십 절만 그 앞에 조건문과 함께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째 뽑히리라. 어, 그리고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어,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제 어제 정리하여 살펴본, 어, 욥의 여섯 가지 죄목에 대한 무죄의 서약에, 어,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일곱 번째에서 열한 번째의 죄목에 대한 서약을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의 일곱 번째 죄목에 대한 무죄의 서약입니다. 만일 내가 내 소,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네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여기서 욥은 보석과 재물에 대한 우상숭배와 해와 달과 같은 천체에 대한 우상숭배에 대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데요. 아마도 전자는 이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친구 엘리바스가 그에게 금과 은 등의 보화를 탐하는 죄를 지적한 것에 대한 해명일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 재물에 대한 우상숭배를 해와 달에 대한 우상숭배와 비슷한 것으로 보고 후자에 대해서도 덧붙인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예로 재물과 해와 달을 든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도 욥과 같이 우리의 삶에 제 아무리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신뢰하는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지 않는 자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덟 번째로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서 욥은 자신을 미워하는 자와 똑같이 자신이 그를 미워하거나 저주하고 그의 죽음과 멸망을 바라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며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원수까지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정도의 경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욥은 타인이 자신을 대하는 것 이상으로는 좋은 행동을 하려고 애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홉 번째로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욥은 나그네 곧 불청객을 내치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들을 포함한 자신의 집에 머무르는 모든 사람을 후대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 역시 이십이 장에서 엘리바스가 지적하는 죄목에 대한 해명으로 보입니다. 열 번째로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욥은 자신의 악행과 죄를 감추려 한 적이 없으며 모든 이에게 당당했다고 주장하는데요. 아마도 이것은 욥이 혹 잘못을 저지른 경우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숨기지 않고 곧바로 모든 사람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가 공적 활동을 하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아무쪼록 우리도 혹 실수를 했다면 숨기려고만 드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정직하게 인정할 줄 아는 자가 되어 모든 이에게 신뢰받고 공인으로서의 삶을 떳떳하게 계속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열한 번째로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에서는 욥이 타인의 밭을 부당하게 빼앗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이것은 이십 장과 이십이 장에서 친구들이 지적한 제목에 대한 해명일 것입니다. 비록 그가 부자였지만 친구들이 함부로 추측하는 대로 그는 악행을 저질러 부를 축적한 것은 절대 아님을 여기서 욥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끝으로 삼십일 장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말은 맨 끝이 아닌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따라서 어떤 분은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을 사십 절에 욥의 말이 마치니라 라는 대목 앞으로 재배치하기도 하는데요. 의미상의 차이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즉 어느 경우든 이 구절에서 욥은 자신이 이런 대략 열한 가지 정도의 제목에 대해 해명하는 무죄의 서약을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으며, 자신의 무죄가 너무나 명, 명명백백하기 때문에 누가 자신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하더라도 당당히 임할 것이라고 결론적으로 장담하고 있습니다. 어, 삼십오 절 끝부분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고소장을 만천하에 공개하며 자신에 대해 샅샅이 조사하도록 하여도 애초에 자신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기 때문에 자신은 왕족처럼 위풍당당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욥이 하나님 앞에서 무죄의 서약을 하는 장면에 대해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재물과 해와 달에 대한 우상숭배와 타인의 밭을 빼앗는 죄, 그리고 원수를 저주하며 그의 불행을 바라거나 이미 지은 악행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하여 숨기는 죄, 또 나그네를 박대하는, 어, 죄를 범하지 않고 오히려 환대하는 선행을 한 욥의 모습을 귀감으로 삼게 하소서. 하나님과 사람들 양자 모두 앞에서 결백한 것, 떳떳함을 주장하는 욥과 같이 우리도 각종 죄악을 철저히 멀리하며 혹 실수했더라도 곧바로 인정함으로 거리낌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위풍당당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